둥지마을 306호입니다. 예, 들어간 입구고요. 우타 신발장입니다. 예. 그리고 좌타에 보시면 중만이, 예. 중만입니다. 중만. 예. 중만이고요. 그리고 방만입니다. 예. 방만이고 방만에 이렇게, 예, 창이 되어 있습니다. 여러 또 뭐 미친 좋아하는 사람들은 미친 듯이 좋아하지. 방에 창 없으면 죽어도 안 하는 사람 죽어도 안 해. 죽어도 안 해. 예. 아, 근데 오늘 이상하게 휴대폰 계속 떨어뜨리게. 예. 금방도 이렇게 바깥에 보여주면서 휴대폰 꽉 잡고 있었어요. 또 놓칠까봐. 몰라, 오늘 희한하게 계속 걸리네. 화장실이고요. 예. 위에 보면 이렇게 창문이 되어 있습니다. 저는 좀 그런 게 좀 있어요. 뭐 만약에 이렇게 되는 날 있잖아요. 그럼 계속 그렇게만 돼요. 희한해요, 저는. 다들 그런가? 아주 좀 심각해요, 저는. 예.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지금 이런 뭐고 세탁기 있고요. 그리고 냉장고, 예. 전자레인지 다 옵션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. 집은 뭐 솔직하게 뭐 이 정도면, 예, 괜찮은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마 붙박이장 전문 아니라 드렸네. 장도 있잖아요. 크게, 예. 이만 큰데 붙박이장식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. 예, 하여튼 여기까지.